제 사인은 5년 후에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그만.
<laughs>
왜 물이 안 들어가는 거야?
Good shot.
Good shot!
어떻게 소리가.
감긴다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!
아이고, 올라내리네.
아이고.
자빠 때렸더니 아이언에 다 맞았나 봐.
아, 쓸렸구나.
그냥 다 개수가 나.
저쪽에 있네. 저 파3 병은 저 언제 끝날래나 몰라. 저 파3만 들어가면 이렇게 리듬도 깨지고 다 깨지고.
알을 들어 먹어요.
야!
Good shot! 너무 많이 갔나요?
벙커예요, 벙커.
너무 많이 들어가 버렸다.
벙커로 들어갔어.
첫 번째 벙커로 와버렸어.
두 번째 벙커 봐야 돼요.
예.
저기 멀리 카트 본다 치고 치세요.
Good shot.
에이, 같은 방향. 오히려 오른쪽이다.
오, 아이고, 안 들어갔다.
아이고, 딱 섰네.
오.
딱 섰어.
난 내 공도 높아.
살았다.
어디 있는지도 몰라.
살았어.
<laughs>
근데 무지 높이 갔는지 한참 걸리네.
그죠? 또 뽕샷 했죠? 아, 오래간만에 또 뽕샷 나왔네.
들어가세요.
뻥. 뻥.
아, 나 잘 맞았어.
파고 들었어.
똑바로 잘 가더니만.
지금 칠 때.
조금만 돌려주세요.
벙커가 부드러워갖고.
응. 응.
첫 홀 지났으니까 이제 맘 놓고 치세요.
야.
잘 갔어?
오, 가이드 딱.
가위 들어갔어?
샷!
야!
뽀뽀!
잘 나갔다.
<laughs> 어.
<laughs> 형님만!
계속 굴러가, 계속 굴러가!
형님만.
아, 나도 저기 있을지도 몰라.
<laughs> 있을 거야.
나이스.
가봐, 가봐. 오빠 앞에 운전 시켰어. 오빠 봐, 이제 일단 공 찾고 가자.
꺼져.
내가 할게.
꺼져.
자, 여기는 운전하시는 분, 김기사. <laughs> 김기사님, 공 좀 잘 찾아줘요.
엔진 소리가 없네.
뭔가 딱 소리 났는데.
정보공.
아, 아니.
<laughs>
아니죠, 똥 아니에요.
약간 불붙은. 아니, 어떻게 저게 저렇게 우드로 탁탁들을 다 올리시지?
출발.
런도 있는데.
언니는 아이언 쳤어.
그러게요.
나는.
야, 그만 가.
아, 오빠도 저기 있구나.
샤. 나 해도 안 그래도 간지냈었어. 아까처럼 해줘도 퐁.
에이.
나중에 지금 방금 찍은 거 동영상 한번 봐봐.
깎았지?
왼쪽으로 저기 저쪽 해저드 쪽으로 서서.
해저드 쪽으로 안 섰는데 나?
아니야, 그쪽으로 발이 글로 서서 살짝 그 안으로 들으려고 싹 잘 깎았어.
응. 그러게.
아주 아주 영리하게 잘 깎았어.
본능이네. 구지를 받아들이래도.
가운데로 딱 들어오잖아.
아, 못 살아. 어떻게 해야 그걸 안 할까? 어떻게 어떤 느낌?